얼마나?
아, 헤드 안 맞네 이거. 아, 이거 씨 crosshair 이상해가지고 진짜 안 맞아.
<laughs> 그래, 하던 게 최고야. 아유, 우리 준호 잘한다.
으!
뒤에 레킹.
뭐라 그래? 와라! 간다! 아, 개빨라! 아이씨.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 메이 띠껍네?
밀었으면 됐어.
민 거 보고 나댄 거였어?
응.
어떻게 한 거야?
아유, 씨. 준호야, 네가 밀면 안 되니?
야, 팔아놨다.
요호호. 전판이랑은 차이가 너무 심한데, 탱커가?
응애! 야, 솔저 막아줘야 돼. No! 도망쳐. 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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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3, 2, 1.
얘 뭐야?
끝.
메르시가 어디가?
야, 칭찬해, 빨리 칭찬해, 빨리 칭찬해, 빨리 칭찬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준호야, 니가 좀 밀어. 아, 이런, 씨.
정말 감사해요.
아니, 니가 밀어야지, 씨.
와!
아!
짜다! 씨. 뭐야, 뭐였지, 방금?
화물이 멈춘 거죠?
아, 내가 이거 괴롭히러 들어가야 되는데 윈스턴이 잘 막네. 마크를 잘하는데?
그러게. 레킹볼 진작에 뺐으면 훨씬 어려웠겠다.
컷. 안 돼! 멸 잡아! 애쉬 컷!
아이고, 그럼 다 빼고.
오케이. 밀었다, 밀었다.
아, 뭐야! 안 돼!
어디 감?
하늘을 날 수가 없었어. 아씨. 공중에 떠있으면서 왜 하늘을 못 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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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따 하나, 공이야, 공이야, 공이야. 디바 들어가면 간다. 아, 어디다 써, 부스터를!
윈스턴 쫓아내는데, 지금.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다시 가. 앞으로 나가, 디바야!
Stun, stun, stun.
아, 디바야!
아, 밥한테 두 번 밟혔어, 씨.
궁극기가 아직 준비되잖아.
할만해. 아, 왜 안 가? 왜? 아, 가라고 좀!
피 관리가 안 돼.
아이씨. 야, 그래, 간다. 아, 씨발.
아이고. 완전 기다리고 있던데.
근데 왜 안 가는 거야? 아, 슬슬 또 열받기 시작하네, 또.
개핀데.
이제 밀어야지, 이제 밀어야지, 진짜 밀어야지, 진짜 밀어야지.
이놈의 바쁜 왜 자꾸, 아씨. 아, 이렇게 잘 쏴.
어!
어, 잘 쏴.
디바야, 네가 먼저 가야 같이 들어가지.
3대 0.
우라라 들어가자니까, 그냥.
공수 변.
우라라라. 실수가 맞네. 만 봐도 마이콜이란 말이지.
아, 뭐하지?
난 햄토리 나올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아, 이걸로 하자, 그냥.
슬슬 재미있어지는군.
L O V E Love. L O V E Love. L O V E. 모리슨 사령관의 마음을 사로잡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뭐가 나올까? 픽 좀 먹어야겠다.
V E.
무서우니까. 아, 씨발 이럴 줄 알았어. 뒤에 한번 봐줘.
어.
아, 이거 내려가야 되나? 어? 아! 사고 났다.
아이, 준호 잘한다.
다행이다. 겐지 반, 겐지 반. 겐지 컷!
나이스.
컷!
자리가 어디까지 간 거야?
어디가 있냐? 왜 저기다 죽음?
그러니까.
말이 되는 위치인가 저게? 아, 또 왔다.
아, 불사 못 깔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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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78% 안 되잖아 이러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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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러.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진호 왜 이렇게 잘해?
아이씨. 아, 애쉬 장난 아닌데 이거?
달리는 사람도
뭐하냐 얘네?
아, 원래 잘해.
솔저가 구멍인가? 11 데스?
아, 밥이 계속 나와.
아! Good. 앞컷.
나이스.
아, 깜짝이야. 우리 준호 보고 에임 트래킹 하고 있네.
<laughs>
좋아, 맞췄고.
모든 이상 마우스 갖다 대.
아! 아!
아이, 더럽게 잘하네.
따라라. 붐. 이거 하나 사이드 온것 같은데?
아, 쟤를 잡아야 되는데. 아, 위치가 좀. 아, 더 앞에 나왔을.
그럴까요? 그럴 걸 그랬나?
잡았다.
잘 써주? 와셨쥬?
끝. 아, 다행이네.
준호 잘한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다코.
따고.
미안해, 미안해.
V E 러.
애쉬 나온다, 애쉬 나온다, 애쉬 나온다. 아, 맞대로. 안 돼, 솔저 눈 앞이야. 아, 에바 잘하네, 이놈.
아, 애쉬 잘한다.
아! 대가리 내밀지 마.
그거 잘하는 애가 섞여있어. 우리 팀은 왜 저러는 거야? 뭐하는 거야?
아, 애쉬, 애쉬 위에.
어, 견제하고 있어.
뒤로 빼! 자리야!
여긴 내 자리야.
어떻게 하게, 어떻게 하게, 어떻게 하게.
아하.
야, 뒤를 봐야지! 어. Good, good, good.
뭔가 잡았어, 뭔가 잡았어.
근데 밥 해봐야, 밥 해봐야. 아, 밥 해봐야. 들어가, 이제. 아, 강수 빠지면.
맞아.
그냥 들어가. 바로 들어가 버려. 아줌마. 너무 좋아. 빼들어오시기? 빼들어오시기?
아이고, 왜 또 안 올라가지?
아하하! 개 무섭다. 아하하!
어우, 살벌해. 솔저는 수비 때도 열심히 노네. 근데
어? 원래 그래. 원래 돌아야 돼.
이상한 데로 가서 죽잖아. 안 죽어야 잘 놀지, 잘 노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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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사이드, 사이드!
뒤도 있다, 야, 와. 얘네 각 넓히는 거 봐.
윈스가, 아, 이게 사이드를 못 도는 거야.
와.
방금 그거 다시 해보자고.
아, 강 준다고, 이걸? 아, 이 코너에서?
각 넓히는 걸 되게 잘했어. 뒤에 애쉬에 옆에 바스.
해보자, 한 번만 비벼보자!
넌 완전히 치유됐다.
아이씨, 뺐어. 아이씨, 사이드 온다. 뒤졌?
나이스.
예, 뒤로 봐야 돼, 뒤로 봐야 돼, 뒤로 봐야 돼! Good. 개새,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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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너무 무섭고, 너무 무섭고.
개무서워, 진짜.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아하! 맞을 뻔. 메르시, 메르시!
빨리! 나이스! 잘한다! 와, 우리 자리가 제일 잘하네. 준호도 잘하는데. 여기 팀 아닌 것 같은데, 쟤? 야.
<laughs>
지금 <laughs> 아이고, 힐 줬는데.
아, 뭐야, 이거.
아!
땄다! 이겼어.
야, 씨.
와!
와, 잘한다.
제제.
준호 자리야 되게 잘하네.
어?
뭐 했길래?
왜 저주? 별로 한 거 없는데? 아하하. 아, 자리야덕이잖아, 이건. 아, 세리머니.
아씨 레전드네 이거.
<laughs>